양산시장 김일권으로 인터뷰하는 것이 아니고 역대 회장으로 하지. 제가 11대 회장을 치렀으니까 10주년 기념사업을 한 아마 당사자입니다.
오랜 시간 우리 JC라는 이 단체가 철학이 있는 단체였기 때문에 지금까지 하나로서 이렇게 존속돼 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한마디로 JC는 멋있는 단체다. 또 하나 평가하라 그러면 열심히 하고 싶은 단체다. 내가 뿌린 만큼 내가 얻어지는 것이 충분히 있는 것이 JC라는 단체다. JC는 내 정신적인 지주가 되어야 된다. 그래서 JC가 내가 살아가는 생활의 철학의 한 부분이 될 수 있도록 젊음이 있는 단체는 젊은이다운 이상과 용기와 꿋꿋함이 있어야 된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염치가 없으면 매너라도 있어야. 뭘 의미하느냐? 철학이 있으라. 그 철학의 옳고 그름을 우리가 판단하기 이전에 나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JC 활동을 하겠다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입회를 해야 되고, 입회를 했으면 그 과정을 돈독하고 옳은 일이었다고 생각하면 끝없이 그 사업과 그런 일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본인이 준비하고 본인이 노력해서 그렇게 갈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것이 저는 우리 후배 JC들이 꼭 해줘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JC가 뭡니까? 가장 민주주의 절차를 거쳐서 진행되는 게 우리 JC 아닙니까? 말은 그렇게 하면서 노력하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끝없이 노력하셔야죠. 노력해서 내 뜻을 관철시켜서 고집부리라는 것이 아니고 자존심에 대한 구분이 잘 안 됩니다. 자존심은 자기 의사를 굽히면서 자기 걸 만들어내는 것이 자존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자존심 있는 우리 후배 회원들이 많이 많이 생기시면 좋겠어요. 과하지 않을 정도의 부드러운 권위를 지켜가는 그 속에 접목할 수 있는 우리 회원들이 되면 좋겠어요. 오래 못 보더라도 그거는 남겨놓으이소.